안녕하십니까, 아이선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플립 쓰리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플립 쓰리 보이시죠? 플립 쓰리를 가져왔습니다. 나온 지 정말 며칠 안 됐죠? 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 블랙, 크림, 그린, 라벤더 색상 중에 가장 핫한 색상 그린 색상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방색이라고 하는데 블랙보다는 좀 더 깔끔하고 광택이 더 좋기 때문에 이 그린 색상을 선택해 봤습니다. 그리고 기본 제공해주는 클리어 커버 링 케이스를 받아왔고요. 그래서 어, 아까 색상이 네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성닷컴에서 단독으로 출시한 세 가지 색상이 또 있습니다. 화이트, 핑크, 그레이가 있는데 어, 그것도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자, 개봉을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네. 이때가 제일 즐거운 순간이죠. 자, 이렇게 실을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제 어, 충전기가 없어졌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진짜 폰만 들어있는 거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비닐도 한번 벗겨볼까요? 포커스가 잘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정말 광택이 아주 멋있죠? 이렇게 놓고 여기는 유심핀 들어있고 이렇게 예, 충전 선만 이렇게 케이블만 들어있습니다. 상품 설명서 이게 다죠. 그래서 충전기가 빠졌기 때문에 충전기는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겠죠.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좀 많이 가벼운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무게가 백팔십삼 그램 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예, 이렇게 힌지라고 하죠. 이렇게 접으면 진짜 깔끔하지 않습니까? 예, 이번이 진짜 플립이 예약 판매로 이제 판매하려고 했던 수량보다 너무 초과돼가지고 다들 받기, 제 날짜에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아주 빠르게 이렇게 받아와서 개봉을 했습니다. 빠른 것도 아니죠. 예, 그래서 보시면 아주 정말 뭐 여러가지 장점 단점을 꼽을 수 있겠지만, 장점이라고 하면은 가장 무엇보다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움과 접히는 이것이 아주 이번 나온 플립 쓰리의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 모델에 비해서 전 모델에 비해서 금액이 많이 다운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본 판매가가 백이십오만 사천 원이라는 거죠. 예. 근데 저는 사전 예약으로 구매했기 때문에 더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얼마에 구매했느냐? 바로 백팔만 원, 백팔만 원에 해당되는 금액으로 이제 구매를 했고, 사전 예약 혜택까지 다 받았다는 거죠. 보시면, 예, 아, 여기 또 있네요. 그래서 이 사전 예약 혜택을 다 받으실 수, 받을 수 있습니다. 버즈투, 그리고 삼성케어 플러스 일 년권, 예, 이렇게 다 받을 수가 있고, 또 케이스도 이렇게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구매를 하실 때는 무조건 사전 예약을 사셔야 됩니다. 이 폰을 사시려면. 그리고 민티 보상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근데 제가 구매한 곳은 특이하게도 디지털 플라자인데, 그러니까 삼성 모바일 스토어 정식 모바일 스토어에서 사전 예약을 하시게 되면은 파손권 일 년권 플러스 자기 부담금까지 지급을 해줍니다. 일 회 한정으로. 이게 한 십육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중요한 것은 이 플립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거를 파손돼 가지고 수리를 하게 되면 이 배터리랑 이런 것들이 다 액정과 붙어 있기 때문에 액정만 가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배터리와 이 케이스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갈기 때문에 이번 조건은 정말 이 파손금 일 회 지원은 아주 엄청난 혜택인 거죠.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 한번 전원을 살짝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나중에 이제 세팅을 할 거고요. 중요한 거는 이 커버가 아까 잠깐 들어왔었는데 커버가 아주 예쁘다는 거죠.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커버를 자기가 원하는 예, 형태로 이제 주로 이제 짤들을 많이 하죠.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연예인의 짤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에 세팅을 할 수 있는 게 정말 매력이죠. 예. 다른 색상이 이제 블랙, 크림, 그린, 라벤더가 있지만 가장 인기 있는 게 이제 크림 색상이고 또 이 그린 색상이 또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신다면 저는 그린색, 군대를 갔다 와서 국방색이 아니라 이 그린 색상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커스가 자꾸 나가는데, 예. 자, 한번 켜볼까요? 자, 어떠십니까? 간지나죠? 정말로. 여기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삼성페이가 아주, 삼성폰은 중요하죠, 요즘에. 삼성페이를 이렇게 플립을 열지 않고 닫은 채로 이렇게 찍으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플립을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선택해서 찍으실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장점과 단점을 아까 장점만 말씀드렸는데, 어, 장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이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점은 휴대성, 예, 장점이 될 수 있겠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단점이라고 하게 되면 배터리가 조금 빨리 단다고 합니다. 예, 그런 단점이 있고 또 발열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차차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그렇고, 예, 그게 다네요. 예. 그리고 기본적인 성능은 요즘에 다 이제 많이 따라왔으니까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예, 동영상 녹화도 포케이까지 이제 되고 슬로우 모션 촬영도 되고, 어, 조리개 일 점 팔까지 카메라 촬영도 가능하고요. 예, 그리고 옥타코어를 예, 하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한 개봉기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싸게 사는 방법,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전 예약으로 사는데 반드시 그 삼성 모바일 스토어 이런 데서 반드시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하셔야 혜택을 보실 수 있다는 거, 예, 그런 혜택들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